음식에 대한 재미있는 과학 이야기 듣는 시간입니다.
푸드 톡톡 이혜리 기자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제가 오늘은 주제에 대해서 미리 좀 살펴봤는데, 아, 오늘 주제 좀 두렵던데요?
그렇죠. 사실 제가 이 주제를 제 코너에서 꼭 소개를 해드리고 싶었는데 몇 번 좀 망설였어요.
아, 망설이셨다고요? 아니, 못 드신 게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뭘로 망설, 망설이셨는지.
네. 네, 오늘 주제가 바로 이제 식용곤충이거든요. 네.
아이고, 네.
아,
<laughs> 보기도 좀 그렇고 사실 좀, 어, 좀 징그러운 생각이 사실 많이 들어서 사실 저도 이걸 취재를 해봐야 되나 고민을 했는데 굳이 이제 먹을 게 많은데 식용곤충을 왜 먹나 이런 생각부터
<laughs> 네.
네.
시작을 해서 많이 망설였지만 취재를 하면서 생각이 좀 많이 바뀌었고요. 그리고, 어, 또 제가 이미 식용곤충을 먹고 있다라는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음.
네.
아, 아니, 그럼 평소에 곤충도 즐겨 드셨어요?
네, 뭐 다른 특별한 곤충은 아니고 번데기인데요.
아, 네.
음.
어, 뭐 번데기 통조림으로 된 거는 좋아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네, 저도 식용곤충 하면 좀 거부감이 있긴 하지만 번데기는 어렸을 때 많이 먹었거든요.
네, 그렇죠.
네, 과거에는 뭐 메뚜기를 튀겨 먹었다 이런 얘기도 많이 들어보기도 했고요.
네, 맞습니다. 번데기라든지 메뚜기는 오래 전부터 식용으로 먹어왔던 곤충이고요.
네.
이를 포함해서 우리나라에는 총 일곱 종의 식용곤충이 정부로부터 승인을 받은 상태입니다.
음.
아, 일곱 가지나요?
네.
어떤 것들이 있나요?
맞습니다. 지금 방금 말씀드렸던 번데기, 이제 메뚜기 이런 것들은 오래전부터 먹었기 때문에 그만큼 이제 먹어도 큰 문제가 없는 것으로 인정받은 그런 곤충이고요. 이 외에도 이제 밀웜이라고 하죠. 우리말로는 갈색거저리 유충이라고 하는데 밀웜이 있고요. 그리고 또 그 흰점박이 꽃무지 유충, 그리고 장수풍뎅이 유충, 그리고 쌍별 귀뚜라미가 있습니다.
음.
이제 비교적 최근에 이 곤충들은 정부로부터 독성 검사를 거쳐서 승인받은 곤충입니다.
음. 네, 장수풍뎅이 유충, 뭐 귀뚜라미 말씀하셨는데 이걸 먹는다고 생각하니까 여전히 망설여지긴 하네요.
네.
네, 그렇습니다. 이름만 들으면 좀 그렇죠. 그래서 이런 곤충들의 좀 귀여운 애칭이 붙어 있는데요. 예를 들면 갈색거저리 유충 같은 경우에는 고소애, 쌍별 귀뚜라미는 쌍별이 이런 식으로 귀여운 이름을 붙여서 좀 거부감을 낮추려는 시도가 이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음.
아, 정말 이름만 들어서는 그렇게 거부감이 들지 않는데요. 방금 고소애라고 하셨나요? 그러면 고소한 맛이 나나요?
네, 맞습니다. 고소한 맛이 나는 애벌레라는 뜻에서 고소애라는 이름이 붙어져 있는데요.
아,
제가 오늘도 두 앵커의 기대를 저버리지 않고 스튜디오에 직접 가지고 나와봤는데요.
네.
지금 이제 이게 그 아까 방금 얘기했던 고소애, 말린 고소애예요.
아.
아,
그리고 요거는 쌍별 귀뚜라미인데요. 역시나 이제 말린 방식으로 만든 그 쌍별이와 고소애라고
네.
아,
오,
볼 수 있습니다.
튀겼다고 들었는데 그 겉모습은 달라지지 않네요.
그렇죠.
네.
그대로 건조를 해서 이렇게 시중에서 이런 형태로 소분을 해서 판매가 되고 있는 상품입니다. 네.
네. 어, 고소애는 이름부터 그렇지만 왠지 냄새나 이제 맛도 고소한 맛이 좀 날 것 같거든요. 그리고 또 말렸다고 하니까 바삭바삭하면서 과자 같은 느낌도 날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맛을 또 굉장히 궁금해 하시는 것 같은데.
네. 궁금한데 저희가 지금 못 먹어보는 게 이렇게 기,
<laughs>
드셔보시죠. 예.
이렇게 기쁜데요.
그렇죠.
<laughs> 네.
아, 먹기는 좀 당황스러우실 수도 있을 것 같고 맛을 좀 간단히 설명을 해드리자면
네. 네.
네.
고소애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밀웜이죠. 이 밀웜은 어떤 것들을 먹느냐에 따라서 곤충이 맛이 달라지는데 밀웜의 경우에는 좀 특별하게 갑각류의 맛, 뭐 새우 맛이
음.
음.
난다고 할까요? 그래서 눈을 가리고 먹으면 이게 해산물인가 뭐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그런 해산물의 맛이 강하게 나고요.
아. 오.
장수풍뎅이 애벌레 같은 경우에는 이제 목재를 먹고 살아서 목재 향이 난다고 해요.
음, 목재향 맛이라고 하니까 상상이 안 되긴 하는데요.
네. <laughs> 그렇죠.
저도 예전에 메뚜기는 먹어본 적이 있거든요. 사실 먹기 전까진 굉장히 망설여지는데 막상 먹으면 그냥 과자 같고 고소하고 그러더라고요.
네, 그렇죠. 맞아요. 메뚜기는 이제 벼를 먹고 살아서 특별히 좀 더 고소한 맛이 많이 나고요.
네.
어.
반면에 이제 귀뚜라미 경우에는 좀 특별한 맛이 많이 느껴지는 않는 특징이 있다고 합니다.
네, 아, 저는 사실 식용곤충이라고 해서 좀 거부감도 들고 생긴 것도 그랬는데 이렇게 이야기 들어보니까 또 친근한 이름도 있고 한번 오늘 소개해 주신 것 외에도 먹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맞습니다.
네.
다양하게 사실은 이렇게 먹는 것 외에도 다양한 요리를 통해서 먹을 수도 있어요.
아, 네.
왜냐하면 이런 식용곤충에는 여러 영양소 가운데 특별히 단백질이 굉장히 풍부하거든요. 뭐 귀뚜라미를 예를 들자면 귀뚜라미 백 그램에 단백질이 육십이 그램 정도 들어있는데 이를 소고기와 비교하면 한 세 배 정도 많은 수준이라고 해요.
음.
음.
그래서 이렇게 풍부한 단백질만을 빼내서 분말이나 액체 형태로 만들어서 여러 요리에 섞어서 활용을 해서 먹기도 하는데요. 예를 들어서 분말 형태의 단백질을 어, 쿠키 반죽에 섞어서 쿠키를 만들어 먹기도 하고요.
네.
뭐 액상이나 분말 형태의 단백질을 파스타 소스 같은 데 섞어서 만들면 뭐 단백질 풍부한 근사한 요리가 완성이 되는 거죠.
어.
이와 관련해서 전문가의 인터뷰 잠시 들어보시겠습니다.
그 단백질 계열의 이 요소들만 뽑아내서 이제 분말화 시키게 되면 뭐 제일 쉽게는 그냥 우리가 제과제빵 쪽은 그냥 다 쓰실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밀가루하고 혼합해서 쓰시게 되면 애당초 밀가루에서 부족한 단백질 부분을 보충하고 시작한 거기 때문에 뭐 된장, 고추장, 간장 다 만들 수 있는 거고요. 그 외에도 거의 모든 우리가 먹는 식품군에 다 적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사람이 먹는 식품군으로는 약 한 세 개 정도 종류가 나와 있고요. 에너지바하고 그 다음에 사람이 먹을 수 있는 쉐이크, 예, 부분들, 그 다음에 쿠키류가 나와 있고요. 그리고 반려동물 간식 부분으로 가게 되면 이제 jerky라고 하죠. 우리가 말하는 육포나 어포 형태의 그런, 그런 그 jerky, 그 다음에 쿠키, 그 다음에 스낵류, 이렇게 세 개 종류 종류가 나와 있습니다.
네, 앞서 인터뷰에서 반려동물 음식까지 나온다고 하니까 그냥 곤충이라 생각 안 하고 다양한 음식을 먹는 거라 생각하면 될 것 같네요.
네, 맞아요. 이렇게 추출을 해서 먹으면 사실 이게 곤충인지 아닌지 잘 모르기 때문에 뭐 쉽게 접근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외에도 그 재료 그대로를 건조해서 분말로 갈아서 활용하는 방법도 있어요.
네.
예를 들면 뭐 고소애 같은 경우를 건조해서 이 땅콩가루랑 구 대 일의 비율로 섞은 다음에 잼을 만들어서 먹는 경우도 있고요.
아.
정말 무궁무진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네. 곤충을 먹는다고 해서 통째로 말리거나 튀겨서 먹는 것만 생각했는데 이렇게 화면으로 보니까 아주 고급스러운 음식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저도 한번 나중에 꼭 먹어봐야겠다는 <laughs> 생각이 듭니다.
앞서 식용곤충에는 다른 것보다 이제 단백질이 풍부하다고 말씀해 주셨는데요. 이렇게 요리로도 활용하고 또 말리거나 튀겨서도 먹고 이렇게 활발하게 식용곤충을 활용하려는 노력이 있는 이유가 이렇게 영양소가 많기 때문인가요?
네, 그렇죠. 이제 그런 이유에서 이제 환자 식단으로도 만들어서 활용하는 방안도 개발되게 했는, 대-, 개발되기도 했는데요. 실제로 연구에 따르면 고소애를 가지고 환자용 식단을 만들어서, 어, 일정 기간 이제 섭취를 하게 했더니 일반 식단을 먹었을 때보다 열량 소-, 섭취할 수 있는 비율도 높고요. 그리고 단백질의 경우에도 일 점 오 배 더 많이 공급받을 수 있었습니다.
음.
뭐 단백질뿐만이 아니라 몸에 좋은 불포화 지방산도 많아서 뭐 식용곤충이 건강한 식재료로 많이 평가받고 있습니다.
네, 뭐 보기에는 징그럽고 뭐 거부감이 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몸에 좋다고 하니까 많은 분들이 찾으실 것 같은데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뭐 특히나 이제 환자식 같은 경우에는 사실 환자들이 체력을 다시 회복하는 데 있어서 양질의 단백질이 많이 필요한데 그런 부분을 이제 이런 곤충식으로 좀 충족할 수 있는 부분이 있고요. 그래서 뭐 영양학적으로 사실 우수한 점이 있지만 무엇보다도 이런 곤충을 키우는 데 있어서 가장 좋은 점은 좀 효율적이다. 아, 효율적인 장점이 있다라고 표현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이제 뭐 소나 돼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키울 때 먹이도 많이 줘야 하고 물도 줘야 하고 또 기르는 과정에서 온실가스가 배출되면서 환경적인 우려도 있는데 이 곤충은 그런 부분에서 좀 우려를 덜 수도 있고요. 또 소나 돼지는 기를 때 있어서 또 많은 공간이 필요한데 가축보다도 이제 곤충이 훨씬 이제 작으니까 그런 우려도 줄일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뭐 소, 돼지는 다 기른다고 해서 그걸 통째로 먹을 수 있는 건 아닌데 뭐 곤충은 그대로 먹을 수 있어서 여러 면에서 좀 효율적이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식용곤충을 이제 미래의 식량으로 주목하고 있는 거군요.
네.
그동안 인식 때문에 우리가 그랬던 것 같아요. 실제로는 훌륭한 먹거리가 될 수도 있, 있어 보이네요.
네, 맞습니다. 앞으로 어떻게 좀 맛있게 먹을 수 있을까 이런 방안에 대한 연구도 함께 이루어져야 할 것 같고요. 뭐 기본적으로는 깨끗하게 사육해서 건강하게 길러내는 방법에 대한 노력과 고민이 좀 함께 같이 가준다면 미래 먹거리로서의 제 역할을 이 식용곤충이 좀 제대로 앞으로 할 수 있지 않을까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보기 좋은 떡이 먹기도 좋다라는 말이 있는데 식용곤충은 좀 예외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